안녕하세요. 욜로졸로 여행하는 다람입니다. 한낮에 뜨거웠던 열기가 숨을 고르는 계절, 가을이 스며듭니다. 여름의 푸르름이 잠시 쉼표를 찍듯 저도 오랜만에 두 바퀴와 함께 삶의 작은 쉼표를 더해보기로 했어요. 이번 여정의 목적지는 거제. 푸른 바다가 펼쳐진 낯선 그곳에는 과연 어떤 이야기를 품고 있을까요? 지금부터 그 이야기 속에 함께 해보겠습니다. 오늘의 거제는 여름의 흔적을 여전히 간직한 채 차분히 가을을 맞이할 준비를 합니다. 짙어지는 거제의 가을 풍경은 어떤 모습일까요? 그 찰나 가을의 속삭임에 살며시 문을 두드려 보았습니다. 바스락거리는 산길을 오릅니다. 쉽게 모습을 내어주지 않는 이번 첫 목적지. 어떤 아름다움을 숨기고 있을지 기대가 커져만 갔어요. 생각한 대로 아직 단풍이 완연하지 않았지만 그럼에도 마주한 풍경은 감탄을 자아낼 만큼 멋진 풍경이었습니다. 이곳 구천저수지는 인근 주민의 생활용수와 공업용수를 공급하기 위해 만들어진 저수지라고 하는데요. 빼꼼 고개를 내민 외딴섬과 같은 산의 모습과 그 주변을 감싸고 반짝이는 윤슬이 참 아름다웠어요. 고된 여정을 잊게 해줄 만큼 충분히 아름다웠고 앞으로 남은 여정을 이어갈 에너지도 가득 채워 돌아갑니다.
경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편백숲이구나. 오, 여기에 케이블카가 있을 거라고 생각도 못했는데. 야, 인사해볼까? 안녕. 안녕. <laughs> 바다 나오나 혹시? 바다 보이는 것 같아요.
거제의 바다를 처음 마주했어요. 푸른 바다가 끝없이 펼쳐지는 이 순간 마음이 탁 트이는 기분을 느껴봅니다. 바닷길을 따라 두 번째 목적지 신선대로 향해봅니다.
아, 와, 진짜 멋있네.
이제야 진짜 섬에 온 것 같네요.
신선이 놀던 자리라 하여 신선대라 불리는 바닷가 옆 커다란 바위. 불규칙한 모양의 바위들은 수천 년 동안 바람과 파도의 흔적을 품고 있는 듯 했어요.
뭔가 가볼 곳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근처에 바람의 언덕, 해금강, 신선대 전망대 지금 있는 데고, 오재봉, 하얀 건물들 때문에 뭔가 지중해 온 것 같은 기분도 들고요. 저 오른쪽 아래에 바람의 언덕이 있어서 거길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거제의 바람은 섬 곳곳을 돌며 주민들의 삶을 어루만지고 그들의 이야기를 실어나릅니다. 바람의 언덕은 거제에 어떤 이야기를 들려줄까요? 입구에는 햇살 아래 느긋하게 시간을 보내는 고양이, 그리고 그 맞은편에는 바다를 닮은 손으로 갓 잡은 해산물을 정성스레 손질하는 할머니가 계셨습니다.
여기도 오천 원치만 주세요.
예, 계좌번호네.
직접 따신 거예요?
예.
야, 안 추우세요, 여기서?
안 춥다. 근데 갈랐고.
아, 감사합니다.
예.
어떻게 먹는 거지? 아, 이렇게? 음.
바람의 언덕은 이런 이야기를 들려주고 싶어 저를 이곳으로 부른 것만 같아요. 섬의 시간이 스며든 바람과 그 안에 담긴 사람들의 이야기, 다음 목적지는 또 어떤 이야기를 들려줄까요?
후! 이렇게 빼꼼 보여주고 그 다음에 다시 나무로 가려지고 약간 지금까지 제가 마주한 거제도 해안도로는 그런 느낌이네요. 구조라 해수욕장.
작은 해안마을인 구조라 마을을 지키고 있는 구조라성으로 향해봅니다.
와, 저기 무슨 섬 사이에 길에 마을이 있는 것 같은 느낌인데? 아, 저기가 구, 구조라 마을이래요. 보여드릴게요. 아, 아, 성이 저 위인가 보다. 저 위에 올라가면은 여기 마을이 내려다 보이는 거구나.
파도가 항구의 벽을 두드리며 리듬을 만들어내고 그 리듬에 춤을 추는 배들을 바라보며 잠시 사색에 잠겨봤어요.
마을의 작은 골목길을 오르면 그 끝엔 마을의 수호자 구조라성이 자리를 지키고 있대요.
지금은 새바람 소리길로 가고 있는데요. 생각보다 길이 좀 가파르고 숨이 차네요. 이렇게 대나무로 된 길이네요. 아, 전망은 좋다.
이 성은 조선시대의 임진왜란 당시 왜적의 침입을 막기 위해 쌓아 올린 구조라성입니다. 해풍에 닳고 빗물에 씻기며 세월의 흔적을 간직한 성벽은 마치 묵묵히 자신의 역할을 다해온 거제의 역사를 품고 있는 듯 했어요. 성벽을 둘러싼 바다는 그 모든 시간의 무게가 스며든 듯 한층 더 묵직하고 평온해 보입니다. 거제를 다 돌아보기에 하루라는 시간이 너무 짧게 느껴졌어요. 그래서 여행 리스트에 있던 매미성과 유호전망대 둘 중 한 곳을 정해야만 했습니다. 해는 이미 반대편으로 저물어 가고 거제의 밤바다를 마주하기로 합니다. 다음 목적지 유호전망대로 향해봅니다.
와, 여기 오토바이 엄청 많아요. 여기가 한화 무슨 공장이더라고요. 지금 퇴근하시는 분들 바이크로 퇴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어, 깜짝 놀랐어요, <laughs> 처음에. 그 포항인가 그쪽에도 가면 공장에 스쿠터 타고 출퇴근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퇴근 시간 되면 바이크들이 엄청 많다고 들었거든요. 네, 여기도 비슷한 것 같아요. 한화 해양 오션 뭐 그런 데인 것 같은데. 잠깐만. <gasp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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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잠깐만. 오. 와, 무슨 길이, 언덕이 장난 아니야. 어, 깜짝이야. 내리막길이 있었다면 언덕도 있을 거라고. <laughs> 와, 잠깐만. 어. 아, 여기 좀, 와, 보이시죠, 저기 언덕길. 어, 다행이다. 자, 이제부터 해안도로를 달려봅니다. 원래는 구조라성 갔다가 그 근처에서 해물라면을 먹으려고 했는데 시간이 지체되는 바람에 유호 전망대 갔다가 그리고 저녁을 먹으려고 해요. 가조도에도 맛있는 맛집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가장 기대했던, 이 여행에서 가장 기대했던 음식 중에 하나인데 부지런히 이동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라이딩 해보니까 오늘 제가 짠 코스는 라이딩 코스 레벨 한 별 네 개, 별 다섯 개 중 네 개는 되는 것 같아요. 요런 데는 어려울 게 없지만 뭐 언덕이라든지 어려운 부분들이 좀 있었어요. 하지만 덕분에 스릴을 만끽했습니다. <laughs> 와, 저쪽인가 보구나. 이십 분만 가면 되는데, 와, 멋있다. 야경이 멋진 곳이었구나.
요호 전망대에서 바라본 거가대교는 마치 어둠 속에서 빛나는 무지개 같았어요. 거제와 부산을 잇는 다리의 불빛들이 일렁이는 물결 위에 떨어져 마치 작은 별들이 바다에 흩뿌려진 듯 했습니다. 우리의 길을 환하게 비춰주는 저 빛들이 잠들기 전에 서둘러 마지막 목적지로 향해봅니다. 혹시나 문을 닫으면 어쩌나 가슴 졸이며 달려온 곳이에요. 오늘의 하루의 마무리를 뜨끈한 갈비짬뽕으로 몸을 녹여보려고 합니다.
이야, 갈비짬뽕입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와.
거제가 들려준 이야기들은 제법 추운 날씨 속에서도 따뜻한 추억으로 기억될 것 같아요. 오늘의 추억은 내일을 향한 작은 발돋움이 되어 다시 새로운 시작을 맞이하는 힘이 되어주겠죠? 쉼표를 찾아 떠난 거제도 여행. 이렇게 이번 여행도 마침표를 찍습니다.